근데 이것도 괜찮은데?
그죠? 아주 괜찮아요.
네, 저는 괜찮아요.
요거는 이렇게 얘가 요렇게 사는 과정에서 요게 얼마나 조그만, 진짜 여기 옆에 붙어있는 아이 요만큼 요렇게 작은 상태에서 요렇게 커진 거거든요. 그러면은 요 세월이 있는데 얘가 상처 없이, 그래서 저는 요렇게 요 지금 다 잘라놨잖아요.
얘도 예쁘다.
네, 요렇게 다 잘라놨어요.
근데 얘도 잘린 것도 예쁘지 않아?
이렇게 잘라서 놓으면 금방 수분이 마르니까, 그러면은 여기 옆에 붙어있는 요 새끼 있죠.
음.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여기 안에 있는 새끼가 더 빨리 성장을 할 거예요.
아,
햇빛도 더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지금 이거 잘라놓은 지, 뽑아서 잘라놓은 지가 제가 이틀 됐어요. 근데 이 그냥 요정, 그러니까 여기, 여기 큰 거 보이시죠?
간격은 얼마큼 잘라? 반, 반쯤 자르고, 이러면 말, 이러면 마른다고,
여기 큰 아이.
아,
밑에가.
네, 큰 아이를 잘랐는데 지금 요 옆에 완전히 쪼그라 붙었잖아요.
아,
응, 예.
지금 요런 식으로. 예.
음, 음.
그러면 이제 그 안에 있는 새꾸가 잘 자라나겠죠?
하긴 입장 뭐, 여기.